Blooming for ya, blooming for, blooming for ya, oh, love. 우연이라고 하기엔 맘속 깊이 doesn't make any sense. Alright, alright. 사랑이라고 하기엔 너무 이른 것 같아. I won't let
저희가 오픈하우스 행사를 기획하게 된 계기는 연기, 음악, 아이돌 모두 가르치는 종합 엔터 아카데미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리고 각 엔터 분야를 재미있는 프로그램으로 즐겁게 경험하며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
저희 연기학과에서는 이제 오픈하우스 이벤트로 나는 배우다라는 체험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. 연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부담스럽지 않게끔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저희가 프로그램을 구상해 놨습니다.
그래서 저희 코리아엔터아카데미 오픈하우스 녹음 체험 같은 경우는요, 실제 가수처럼 녹음도 해보고 그 다음에 direct도 받아보고 목소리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도 배워보고 그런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.
어서와 K-팝 작곡은 처음이지는요. 이제 학생분들이나 작곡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데요. 그거에 대해서 접근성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.
보컬 퍼스널 컬러라는 것은 그 사람의 컬러감을 찾아서 저희가 교육할 때 어떤 방향으로 개선을 조금 더 잘 해줄 수 있을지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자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스트릿 릴스 파이터는 전공자, 비전공자 상관없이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. 평소에 많이 봤던 K-팝을 간단하고 쉽게 체험해보는 시간입니다.
제가 되게 예체능 쪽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던 체험들이 되게 많았는데 여기 와서 이제 여러 가지의 체험들을 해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좋게 생각을 했어요.
I'm really happy that they have so many different kind of programs because I'm <laughs> interested in everything, so I like to try everything.
강남역 근처라서 크게 불편함 없이 잘 찾아왔던 것 같아요.
전문적인 그런 느낌이고 되게 깨끗했어요.
들어왔을 때 굉장히 깨끗하고 쾌활했고 층으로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보고 찾기도 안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재밌었어요. <laughs> 원래 다른 데서는 사실 어떻게 보면 유료 프로그램으로 진행돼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체험으로 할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시설이 되게 깔끔하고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좀 편안하고 그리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딴 거보다. 그리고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.
피어나 피어나 넌 내게 다가와 베이브. 시간이 갈수록 전부 다 시들기 전에 Start of a love boy, you got my heart so.
모든 체험 프로그램들을 수강생분들이 많이 즐겁게 참여하고 가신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합니다. 저희 강사진들이 직접 연구하고 개발한 커리큘럼으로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코리아엔터아카데미 많이 아껴주시고 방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